UFC 챔피언 알렉스 페레이라가 새해부터 교제 사실을 공개했다가 구 일 만에 갑자기 또 결별 소식을 전했는데요. 그 과정을 간단히 요약한 정리본 함께 보시죠. 유에프씨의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알렉스 페레이라와 트레이시코르테즈 선수는 새해부터 갑자기 교제 사실을 알렸습니다. 그 뒤 함께 합동훈련을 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. 여러 UFC 선수들과 교제를 했다는 격투 커뮤니티에서 밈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곧 해당 비행기 장면을 트레이시가 공개하면서 또 팬들에게 뜨거운 감자로 올라섭니다.
Permaneçam sentados até que o nosso comandante desligue os sinais de de segurança após a nossa decolagem.
Baby, are you gonna want to marry me? Alex. Sim ou não?
Obrigada.
Sim ou não? Chama.
그리고 구 일 만에 페레이라는 공식적으로 결별했다는 메시지를 올리며 냅다 오밤중에 비오는 거리를 뜁니다.
Chuva de bênção. Deus é bom, Deus é bom o tempo todo. É isso aí, empolgado, motivado, chama!
남다른 보법을 보여주는 그는 이 시기에 안칼라예프와의 이전 영상도 올리며 무언가를 결심한 듯 예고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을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